자, 이제 기자들이 왜 그 남자를 죽였는지 물으면 기억나는 건 무서운 다툼 끝에 그가 당신을 죽이겠다고 협박한 것만 기억난다고 해요. 무섭게 눈을 부라리며 다가오는 그가 아직도 눈앞에 선하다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둘 다 서로 총을 뺏으려고 했다는 겁니다. 정당방위, 그게 당신 동기예요.
플린 씨, 기자들 도착했어요.
들어보래요. 안녕하십니까, 신사숙녀 여러분. 모두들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제 의뢰인 락시 하트양.
신사숙녀 여러분, 하찮은 저를 이렇게 만나러 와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. 여러분들은 제가 그 사람을 왜 쐈는지 궁금해하실 거예요. 그 개새끼를요.
앉아 띨띨아.
빌리 플린이 기자회견 재즈를 노래합니다. 잘 보면 그의 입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죠. 거의.
어디 출신?
미시시피.
부모님은
완전 부자.
어디 계셔?
무덤 속에
호라 새로운 기회 찾아와
난 수녀원에 갔었죠.
시카고는 언제?
1920년.
그때 몇 살?
기억 안 나.
그 다음엔
에이모스 만나 사랑에 흙 떠져서 연도주 결혼했죠.
프랭크
옛날 애인
왜 죽였죠?
헤어지자 했더니
화냈겠죠?
미친 듯이 그래도 떠난다 했죠.
못할 짓 한 거 알아요.
계속해요.
그는 내게
총을 들고
다가왔죠.
덤벼나요?
사자처럼
그의 힘을 못 당해
그 총을 뺏으려 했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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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 총 그 총 그 총 그 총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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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총 총 총 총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.
이해할 만해, 이해할 만해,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, 당연할 만해, 당연할 만해. 그럴 수밖에 자신의 방어를 했을 뿐.
이중신정
겁이 나요.
죄책감은
장난해요?
하고픈 말
바로 이것 내가 엎은 물이지만 그를 살려내고 싶어. 술과 담배 끊을게요. 함께 놀던 남자도 이런 반성하게 됐죠. 서로 총 뺏으려 할 때.
이해할 만해, 이해할 만해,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, 당연할 만해, 당연할 만해. 그럴 수밖에 자신의 방어를 했을 뿐.
그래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
뭐라고요?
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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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
좀 더 크게! 좋아요!
그래 그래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
뺏으려
네, 감사합니다.